아, 저 항상 덕분에 잘 구독하고 있고요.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지금 현재 전라북도 전주시에 거주하고 있어요.
아, 전주 제이의 고향입니다.
아, 네. 저는 저희 남편이 공공기관 이전으로 해서 저희가 전주에 내려오게 된
예.
아,
케이스인데요.
예.
전주혁신도시.
혁신도시에서 지금 계속 거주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아이가 어릴 때 같이 이제 오고 싶어서 저희가 오게 된 케이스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제 서울에 올라가려고 보니까 여기에서 거주하고 있던 이제 매매에서 거주하고 있던 비용에 비해 서울은 금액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사실 매도 타임도 잘 모르겠고 계속 이제 저희 그러니까 가족들은 다 위에 거주를 지금 하고 계셔서 올라갈 때마다 남편과 함께 이렇게 임장을 다니기는 하는데 그러니까 지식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해가지고 지방은 언제쯤 매도 타임을 잡는 게 좋고 어떻게 제가 위에 올라가려고 준비를 할 때 하는 게 좋을지 좀 도움을 얻고자 이렇게 전화를 드리게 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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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럼 뭐 자녀 학군이라든지 아니면 나머지 여유 현금이라든지 이런 걸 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사실 지금 부동산에 거의 금액이 다 묶여 있는 상태고 제가 거주하는 곳은 여기 혁신도시에 그 호반 일 차에 거주하고 있어요.
예. 예. 호반 일 차, 예.
네, 저희는 그 탑층에 거주해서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일반층보다는 매매 금액이 이게 다소 조금 더 높기는 하거든요, 선생님.
예. 예.
근데 저희는 그러니까 학군이고 뭐고 사는 거는 사실 지금 현재 되게 만족한데 계속 여기가 저희가 연고지가 아니다 보니까 계속 거주할 마음이 계속 사실 생기지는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매도를 해가지고 저희는 만약에 당분간 만약에 금액이 맞지 않아서 저희가 바로 가서 살, 살기에는 어렵다면은 그냥 저희는 여기에서 뭐 전세를 가든지 아니면 실거주할 거를 작은 거를 매수를 해서 거주를 하고 위에는 전세를 이렇게 이용해서 매매를 하나 해, 하고 싶은 사실 마음이 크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보고 있는 지역은 경기도 안양시 지금 동안구 쪽 인덕원이나 아니면 평촌이 좀 오래되기는 했는데 그쪽에 저희가 한 이십 평대를 매수를 해보면 어떨까 고민을 또 하고 있어요, 선생님.
예. 예. 어, 그럼 안양이나 평촌을 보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제가 사실 살던 곳이기도 했고, 그러니까 돌아다녀 보니까 저희가 가지 지금 이걸 매매하면은 한 오억 후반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예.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지금 서울에 가기에는 금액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이렇게 가능한 금액으로 보다 보니까 안양 그쪽 인덕원 쪽을 보니까 그래도 이십 평대는 전세를 끼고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현명하신 어, 저한테 조언을 좀 부탁드리고자 전화드리게 됐어요.
아, 네.
음,
질문이 아주 뭐 딱 떨어집니다. 아주 뭐 공부를 많이 하시고 아, 많이 알아보신 것 같아요.
어, 되게 네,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시네요.
아, 아니요. 저는
네, 아주 딱 부러집니다, 질문이.
저는 초보자고요. 그냥 가정주부고 사실 이제 후랭이 티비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저, 저에게 이렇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어, 보람차시겠어요.
자, 이렇게 또 적폐로 한 명 또 만드는 거죠.
아유, 아닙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지금 그 수요자들의 마음을 대변하시는 대표적인 분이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지방에 거주를 해야 되지만 집은 서울에 살고, 사고 싶다.
네.
어, 아, 지금 약간 그런 수요가 진짜 많거든요.
네. 네, 저희 이제 집 주위의 분들도 처음에는 내려오셨다가도 이제 이제 이 집값 같은 게 굉장히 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내려왔을 때보다.
네.
그러다 보니까 돌아가시는 이제 혼자 이제 남편 혼자 여기서 근무하고 결국에는 가족들은 위에 먼저 올라가시는 케이스들도 지금 되게 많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도 조금 마음이 좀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도 있고 걱정되는 마음도 좀 있어요, 저희도요.
오억 후반대.
오억 후반대.
어떻게 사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평촌에서도 오억 후반대면 조금 애매한 가격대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 오억에서 한 십억 정도는 <laughs> 있어야지.
아,
아, 갭으로, 갭으로도요?
네,
아니, 근데 뭐 갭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것도 뽑아봐야 되겠지만
네.
네.
오억이면 지금 근데 이거를 언제 이 결국 실거주 나중에 올라왔을 때 실거주용으로 보시는 거잖아요.
사실 그 생각도 저희는 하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투, 투 이게 이게 투자용인지 실거주용인지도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어렵다면, 네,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완전 투자용이면 뭐 이렇게 지금 사, 사실 지금 안양의 트렌드는 신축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원래는 안양은 이 평촌 신도시가 메인이잖아요.
네,
그리고 평촌에서도 이게 평남 지역이 메인인데 지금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상 안양이 움직이는 지역은 비산동이에요.
네,
오히려 만안의 만안구나 비산동이 움직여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작년에 안양을 이끌었던 애는 안양 메가트리아, 지금은 이번에 입주하는 푸르지오 더샵, 이런 식으로 신축.
아,
그리고 지금 사실은 작년에 평촌에서 여기에 있는 어반, 어반퍼스트 또 작년에 같이 그 메가트리아랑 같이 움직였거든요.
어, 어바인, 어바인. 어.
그리고 여기 센터퍼스트 얘가 작년에 약간 미분양도 있었어요.
아,
근데 지금 피가 일억, 그러니까 오히려 더 일억 넘게 올랐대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안양은 원래 학군 패턴의 지역인데 신축 패턴의 <laughs> 지역으로 바뀌었어요.
네, 네.
이번에 트렌드는.
음,
그리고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 비해 학군 패턴의 지역이 영향력이 많이 줄었어요.
왜, 그러니까 옛날에 뭐, 그러니까 목동이랑 대치동도 마찬가지예요.
아.
옛날에는 그냥 맹모라고 해서 애들 공부시켜야 돼. 그 무조건 갔어요.
네.
일단 뭐 월세든 전세든 뭐 일단 때려, 때려, 때려 넣지.
아, 그리고 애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우선 갔어.
어, 일단 갔어.
어,
일단 갔어.
네.
일단, 일단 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야. 싹을 봐야 돼.
음.
애가 싹을 봐서 어, 공부를 할 것 같아.
될까? 뭐 이런 거지.
어, 어, 약간 어느 정도 있으면 가고 아니면 안 가.
어.
음.
그리고 평촌의 엄마들이 지금도 학군 패턴이 아예 사라진 건 아닌데, 아, 학군 때문에 구축에 살아야 되나? 아니면 그냥 신축에 그냥 사냐.
음.
이게 이걸 비교해보는 수요가 좀 늘었어요.
네.
사실은 그 학군 패턴으로 본다고 하면 여기에 학군이랑 학원가가 좋은 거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네.
평남.
네. <laughs>
그래서 이 지역을 벗어나지 않는데 요즘 엄마들이 굳이 뭐 애들 꼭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하니까 뜬 게 여기 메가트리아랑 이쪽 구역인 거거든요.
음. 아.
신축이면서 여기 인프라가 새로 생기고 얘도 지금 신축이잖아요.
네.
얘는 사실 역세권이라고 얘기하기 좀 어려워요.
네네.
지난번에 걸어보셨잖아요.
아, 좀
어, 예,
네.
거리 있습니다. 어.
역세권이라고 하긴 힘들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산동에 여기 역도 생기고 새 아파트들이 들어가면서 여기들이 조금 비산동이 오히려 좀 뜨고 있거든요. 신축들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물이 얘가 지금 피가 일억인가 이억인가 더 붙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경사도 있는 아파트거든요.
아.
평촌 자이 아이파크.
네.
여기까지도 지금 칠월 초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신축이라서 꿈틀꿈틀 가격이 떨어지고 이제 저, 저점 가격이 거래가 됐어. 그 밑으로는 가격이 안 나오고 올라가.
음.
그리고 매물이 사라져. 이런 현상이 보였던 데가 여기였거든요. 칠월 초에. 그래서 지금은 평촌이 신축 위주로 움직이고, 그럼 구축은 안 움직이냐 했을 때 구축은 올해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올 상반기에 여기 이 학원, 학군 학원가가 있는 요 지역에 있는 분위기 어땠냐면, 물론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때문에 어, 재건축이 가능한 뭐 꿈마을이라던가 이런 애들은 뭐 따로 움직이고, 전체적으로 된 움직임은 매매 거래가 많이 됐대요.
네. 음. 음.
가격이 좀 많이 떨어져서. 그래서 열 건 정도 거래하면 여덟 건이 매매, 두 건이 전세. 근데 이십삼 년도에는 열 건 거래하면 여덟 건 전세, 두 건 매매.
음.
근데 이십사 년도에는 이십사 년도에는 좀 그렇게 바뀌었거든요.
어.
그러면 가격이 많이 올랐냐라고 하면 거래는 여덟 건으로 많이 됐지만 급매거나 가격이 저렴한 애들 위주로 거래되고 가격이 더 올랐다 싶으면 거기까지는 거래가 좀 잘 안 되는 그런 분위기로 이제 구축이 좀 돼서 지금 여기 안에서 지금 대장 아파트는 현대홈타운이잖아요.
아.
삼십 평대 기준으로 보면 어때요?
네.
어, 올랐다가 지금 그렇게 그냥 딱 느낌, 올라가는 느낌이 들지 않죠.
음.
네.
근데 이제 메가트리아랑 비교를 해보면 메가트리아는, 아, 전월세였구나. 아, 전, 다시 볼게요. 얘는 그래도 요만큼, 요 전고점에서 요 밑에서 좀 올라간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음.
홈타운이.
네, 홈타운이 기존 구축.
네.
메가트리아는 그래도 조금 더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들죠.
음.
그래서 학군 패턴의 지역인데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축발로 인해서 신축 쪽이 조금 더 얘가 입지적으로 현대홈타운보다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새롭게 형성되고 있는 지구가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걸 탈 거냐, 아니면 이제 실거주도 하고 나중에 애들 학교 보낼 때쯤에 올라와서 좀 오래 가져갈 거냐라는 거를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한마디로 여기가 만약에 선도지구로 돼가지고 뭔가 개발이 된다. 그러면 여기 인덕원 동탄선도 가고 여기 신축이 들어서고 인프라 좋아지고 하면 당연히 이쪽도 물이 좋아지거든요.
네.
같이 좋아지거든요.
아.
아니면 지금 또 이쪽에 이런 쪽에 트리지움 어디였어? 어, 그런 애들이 또 분양이 되면서 형성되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그 트렌드를 따라갈 거냐. 근데 지금 보니까 단기 아니고 장기로 갈 것 같으시니까 네네, 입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신축발은 아시죠? 오 년 넘어가고 신축발이 지나가면 입지발이 더 우세해져요.
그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자, 단기로 투자해서 이렇게 회수를 할 거냐 그러면 지금 신축발 대세를 가는 게 맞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입지발로 가시는 게 더 안정적일 수가 있어요.
음.
상대적으로 보시면 구축이 덜 올랐잖아요, 가격이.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셔가지고 가격대 아까 요 제가 아까 요 부동산 지인에서 이 아파트 분석에서 찾았던 것처럼 가격대를 하고 충분히 임장을 하신 다음에 내가 장기로 갈 거라고 하면 거기서 맞는 갭으로 해서 최대한 베스트한 지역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안양편은 그 후랭이 쪽에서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
여기 인덕원 생활권이랑 평남 생활권, 평북 생활권, 그리고 그 외의 생활권을 구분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아, 네. 네.
그 생활권에 따라서 수요의 특징이 달라서 변동폭도 다르고 가격 움직임도 다르다라는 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앞에 내용을 좀 다 숙지를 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성향에 맞는 생활권을 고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되게 귀한 시간 내셔서 저한테 이렇게 좋은 조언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말씀해주신 대로 지난 영상도 참고해서 제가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어, 나중에라도 뭐 결정되시고 판단하시면 채팅이라도 남겨주세요.
네. 아, 아무튼 덕분에 진짜 되게 어떻게 보면 제가 유료로 찾아뵙지 않으면 되게 뵙기 어려운 메디테라님도 이렇게 지방에서 후랭이티비 덕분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유, 아닙니다.
아, 앞으로도 항상 잘 구독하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의 바르시고 표현을 잘하시네요.
이렇게, 이렇게 예의가, 예의가 발, 근본이 있으시네.
<laughs> 후랭이님 너무 흐뭇해하시는데 표정이.
아주, 아주 제가 원하는 백 점짜리 전화 예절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laughs> 아,
앞에 인트로, 자기소개, 마지막에 아우트로, 인사말까지 아주 아주 완벽한 거의, 거의 전화 예절의 끝 백 점짜리 샘플을 지금 갑자기 제가 오늘 첫 통화로 받았네요.
아니, 아, 후랭이님 표정, 표정이. 아, 후랭이님 얼굴이 지금 만족 백 퍼센트.
아니, 아니 전화하는데 관, 관등성명도 안 되고 저 뭐 이거 있는데요 뭐 이래버리면 그거 하고 이렇게 앞에 좀 이렇게, 이렇게 진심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마사지 좀 살랑살랑 해주고 이렇게 하는 건 좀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어. 음.
그래도 아주 전화 예절이 엄청나신 분이네요 진짜.
그렇죠. 어.
아, 근본 있어 이분.
아, 후랭이님 표정 흐뭇해, 흐뭇해, 지금.
인정. 이분 아주.
아, 근데 저, 저, 제 채널로도 좀 와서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아, 너무 후랭이님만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도 좀 좋아해 주세요.